2022년에 변경된 터키의 영문 국호는? 튀르키예. 최초의 화학조미료이며 단맛이 나 설탕 대신 식품의 감미료로 쓰이기도 하는 이것은? 사카린. 세계에서 가장 많은 언어로 번역된 책은? 성경. 가계에서 지출하는 비용 중 아이들을 위해 사용하는 돈의 비중을 뜻하는 것은? 엔젤 계수. 물질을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는? 원자. 경기도의 북서부에 위치한 도시. 북쪽으로 북한과 접해 있으며 임진각, 헤이리 마을 등으로 유명한 이 도시는? 파주시. 축구 경기에서 한 선수가 한 경기에서 3개의 득점을 얻는 것은? 해트트릭. 다음 문장에서 올바른 맞춤법을 고르세요. 설거지 깨끗이 했어? 깨끗이. 고구려 멸망 이후 대조영이 고구려 계승을 표방하여 건국한 나라는? 발해. 한반도 남동쪽에 위치하며 남한에서 가장 긴 강이다. 영남 지역의 젖줄지라고도 불리는 이 강은? 낙동강. 에어컨을 발명한 미국의 공학자는? 윌리스 캐리어. 국회의원이 형사의 위치에서 국가기관들을 감사하는 공개 청문회는? 국정감사. 대한제국의 제2대 임금이자 마지막 임금은? 순종. 1보다 큰 자연수이며 1과 자기 자신만 약수로 가지는 수는? 소수. 귀신과 같이 홀연히 나타났다 사라짐. 즉, 자유자재로 출몰하여 변화를 헤아릴 수 없다는 사자성어는? 신출귀몰.